안녕하세요. 호국당 안보살입니다. 네, 이제 병오년 신년운세 얘기해 드릴게요. 조금 참작을 하셨으면 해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우리 35세가 되시는 임신생 여러분들, 아유, 35살, 아직 이제 막 뭐 한참이죠. 할 것도 많고. 그런데 올해 이분들 운세 좋아요. 잔나비띠들은, 원숭이띠들은 병오년에는 좋습니다. 근데 좋은 중에서도 더 좋은 띠가 있고 또 좋으면서도 나쁜 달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임신생 여러분들은 어우, 순해. 정말 순해요. 순하고 뭐냐면은 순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하다 보면 실수를 좀 저질, 원숭이띠 중에서도 임신생이 제일 실수를 많이 저지르는 분들이 많아요. 자기는 실수를 안 했다고 하는데 나중에 보면 어우 이게 좀 잘못됐네, 어우 이것도 그렇다, 이런 식으로다가 실수를 많이 저지르는, 그리고 그럴 나이고 젊으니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럴 나이고. 근데 이분들은 그 실수만 안 지내면은 괜찮아요. 또 하나 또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섬세하기는 해. 섬세하기는 한데 그렇지 못한 게 있으니까 좀 걱정이 돼요. 어떤 게 걱정이 되느냐, 펜대로다가 저거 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금전에 관해서 이렇게 글씨 써서 이렇게 맞춰 나가는 거예요. 아마 경리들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경리. 그런 큰 회사 같은 거는 회계를 말씀드리는 것 같고, 작은 회사는 경리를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데, 경리할 때 글자 쓸 때 글자를 잘 쓰셔야 돼. 숫자를. 그냥 우리나라 한글 뭐 그거의 문제가 아니라 1, 2, 3, 4, 10까지 해서 숫자를 잘 써라. 숫자 하나가 진짜 사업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이런다. 조그만한 가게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잘 써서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또 하나는 그런 게 있네요. 우리 35살이면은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많아. 연애운 너무 좋아요. 정말로 좋아요. 이렇게 그냥 옷깃만 딱 스쳤는데도 그냥 전기가 딱 통하는 거야. 이럴 정도로 그 연애운이 좋은데, 그렇다고 한 번 보고 딱 옷깃 스쳐서 어우 저 사람 괜찮다 해서 무조건 이렇게 뭐 좋아라 하면 안 돼. 운기가 좋으니까 병오년 해오년에 좋은 인연을 만나라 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병오년에는 남자들은 머리에다가 의승화를 꽂을 수도 있고 사모관대를 쓸 수도 있고 여자는 쪽두리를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쪽두리라는 거는 관직도 얘기가 되는 거고 승진도 얘기가 되는 거고, 또한 취직이 안 돼서 뭐 취직하려고 드는 사람들은 취직도 될 수가 있는 거고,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다 속하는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연애운은 좋다 그러고 말씀을 해요. 금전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중에 두 가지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두 가지 사업. 두 가지라는 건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로 뭐 한다거나 또 내 사업을 하면서 그 사업 옆에다 뭔가 하나 얹어서 한다거나 두 가지 나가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임신생 이분들은 두 가지 아니라 세 가지를 해도 그거는 그래도 이렇게 자기가 꾸려나갈 수가 있고, 혹시 임신생 중에서 유튜브로 다 이제 옷을 올려서 파는 분들 개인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옷을 많이 띄어다가 올려서 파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도 병오년에는 참 좋아요. 또 하고 싶다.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하고 있느니 남편이 혼자 벌으면 힘드니까 결혼하신 분에 따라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내가 집에서 조그맣게 뭐 유튜브에다 올리면서 뭐 해볼까? 시작하세요. 나쁘진 않으니까. 운세가 좋으니까. 돈만 많이 빚내서 하는 거는 하지 말고 우리 가정 내에서 요 정도 가지면 내가 뭔가 시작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선에서는 시작을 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돈 많이 가지고 시작하는 거 말고 조금 갖고 하는 거는 꽤 있거든요. 시작해 보세요. 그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분은 인간관계는 좋아. 임신생들은 조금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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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사람들하고 말을 잘하고 인덕은 많은 건 아닌데 많이 사람들이 그냥 인덕으로 좋은 게 아니라, 인덕이라는 건 누가 나를 도와주는 거를 인덕이라고 하고, 그냥 친구가 많은 거는 그건 인덕이라고 하질 않아요. 인간관계가 좋다고 하는 거지. 인간관계가 좋으니까 그거는 괜찮아요. 또한 이분들을 어떻게 보면은 임신생 아까 얘기도 했을 거예요. 연애운은 괜찮으니까 좋다고. 건강운도 좋아요. 괜찮아요. 과음만 하지 말거라. 연말에 가서 실수로다가 내 인생을 바뀔 수도 있다. 실수로다가. 그러니 하지 말고, 또한 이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이렇게 이제 우리 결혼할 거야 하면서 정말 이렇게 같이 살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똑같은 임신생 뭐 35살 먹은 사람끼리 사는 게 아니고 더 나이 많이 먹은 사람과 또 덜 먹은 사람과도 요즘은 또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 병오년에는 그냥 식을 올려도 딴 해에 식을 올리는 것보다 식을 올리면 다 부조금 하잖아요. 축하한다고 축하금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병오년에는 꼭 짝을 지었으면 좋겠어요. 혼인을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연말은 좀 어떨까? 올해 병오년에 내가 잘 살아왔으니까 연말에도 좋을까? 좋죠. 연말에도 좋아요. 연말에도 좋으니까는 병오년에는 1월 달서부터 12월 달까지는 다 좋아. 정말로 잔나비띠들이 어떤 띠를 막론하고 내 해를 만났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또 경신생에 나는 47살 먹은 우리 경신생 분들은 남자가 여자보다 더 좋아요. 남자가 47에 대운이 들어오면서 양손에 떡을 쥐고 또 먹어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 운이 들어올 때는 뭐가 들어오느냐면 좋은 운도 막 쏟아져 들어오고 나쁜 운은 밀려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운이 먼저 있어야 돼. 나쁜 운이 먼저 들어오게 되면은 좋은 운이 뒤따라오는 격이 돼서 뒤집어져요. 그러면 좋은 운을 먼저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47살 정월달에, 정월 2월이에요. 1월 2월달에 내 운을 받아라. 내 운을 받아서 내가 갖고 휘둘러라. 그러면은 괜찮다. 이 경신생들이 굉장히 냉정해요. 정말로 냉정해요, 경신생이. 그래서 경신생들을 보면은 차가우면서도 냉정하면서도 또 욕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욕심을 아주 말도 못해. 그러면 이걸 언제 다 써먹어야 되느냐? 47에 그걸 다 써먹으세요. 요리만 잘하면 되는 거야. 47세에 조그만 식당, 큰 식당, 뭐 요식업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요식업 하는 사람들, 근데 조그맣게 하던 분들, 크게 뭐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관여하지 않고, 조그맣게 하시는 분들은 내가 한 음식이 이름 날 때다. 혼자서 조그맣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음식이 소문날 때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많아요. 장사, 먹는 장사 하시는 분들은 괜찮고, 직업을 가지고 재주를 배우려고 했던 사람은 완성이 되는 해운년을 만난 거고, 일을 너무 많이 저질러 놨어. 내가 이제 다 추스려 가지고 하나로다가 엮어야 돼 할 때는 병오년에는 그게 다 정리가 되면서 엮어지는 해운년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 또 인간관계, 이분들은 말이 많지가 않아. 무신생 분들은 이렇게 좀 이렇게 다정다감한 면이 차가우면서도 있는데, 무신생은 나만 잘난 거야. 그리고 너무 고집도 세고 너무 딱딱하고 뭐 꺾을 수도 없어. 꺾을 수도 없어. 그러니까 무신생들은 뭐라고 조언을 내가 주냐 하면은, 잊어버리고 살아라. 조금만 버리고 살아라. 그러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다. 조금씩 내려놓으라는 얘기예요. 저질러 놓은 것들을 조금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하나로 엮어가야 된다. 그리고 올해는 운이 들어왔다고는 해도, 운이 들어왔다고는, 운은 좋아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을사년에 힘들었던 게 마무리가 안 되다 보니 운이 들어왔어도 이게 질질질질질 끌어가지고 거진 4, 5월 달까지 갈 것이다. 음력 4월, 5월 달까지 병오생들, 무신생들이 갈 거예요. 병오년에. 그래서 그거를 조금 조심해서 가야 되고, 연말에, 그리고 좀 재주를 조금 부리는 사람, 재주라는 거는 뭐냐면은 다 한 가지씩 재주를 갖고 있는데 누굴 막론하고서는 이거는 똑같은 얘기예요.
성격과 마주치는 거예요. 성격과 재주와 마주치는 거예요. 돌을 다루는 사람들, 그걸 뭐라고 그러나? 돌을 다루는 사람은 석공돌도 되고 타이로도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그걸 다뤘으니까는 뭐 괜찮을 거야, 별일 없을 거야 하고 선반에 뭐 일을 하다 보면은 뭐 자자 올려놓는 그 대에다가 많이 이렇게 싸놓잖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거기에 내가 다치는 수가 있다 그래요. 그거를 조심해서 잘 넘어가셔야 돼요. 건강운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올해는 떨어져서 내가 다친다. 낙성수에 내가 다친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연말 조심해서들 잘 넘어가시고, 뭐 모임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은 무신생들은 올해는 그냥 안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잔나비띠 여러분들은 다 똑같아. 다 똑같이 운들은 병오년에는 운이 들어와서 괜찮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시작을 하세요. 나이가 더 드신 분도 괜찮고 덜 먹은 분 잔나비띠들도 괜찮아요. 다 병오년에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일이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